오늘의 1분 세계문학 작품 파우스트. 저자 요한 볼프강 폰 괴테. 파우스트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나는 전혀 모르겠는데 메이플에 나오는 원숭이 아니야? 맞아. 다들 제목은 들어봤는데 실제 내용은 잘 모르는 책이야. 초간단 4줄 요약. 어떤 천재학자가 있었는데 지식과 쾌락에 만족 못해서 악마와 거래를 했고 결국 파멸과 구원 사이를 오가게 됐다는 이야기야. 기승전결 상세 요약. 기. 파우스트는 학문, 철학, 종교를 모두 공부했지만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짐. 더 이상 지식의 의미 없다면서 죽음까지 고민함. 그때 악마 메피스토펠레스가 나타나게 돼. 승. 악마가 파우스트를 위해 세상의 모든 쾌락을 다 주는 대신 만일 파우스트가 만족하며
순간이여 멈추어라. 너는 정말로 아름답구나.
라고 하는 순간 그의 영혼을 악마가 가져가는 거지. 그러니까 파우스트가 끝없이 욕망을 추구해야 한다는 거야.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지. 파우스트는 새로운 경험과 쾌락을 얻고 싶어서 계약에 동의. 악마와 함께 방탕과 모험의 길로 들어서지. 전. 그 과정에서 육체적 쾌락을 위해 순수한 소녀 그레첸을 유혹하고 그녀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넣음. 그 외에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수많은 쾌락을 쫓는 파우스트. 파우스트는 결국 죄책감에 괴로워하고 영혼은 점점 악마의 손아귀로 끌려가. 삶의 만족을 얻는 대신 점점 더 깊은 혼돈으로 빠져들면서 말이야. 결. 하지만 마지막 순간 파우스트가 진정으로 뉘우치고 더 나아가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려는 의지를 보이게 되면서 결국엔 신의 자비를 얻게 됨. 그리고 악마는 그의 영혼을 가져가지 못하게 되고 파우스트는 구원받게 돼. 작가의 의도와 의. 괴테는 인간이 가진 끝없는 욕망과 지적 탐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싶었어. 파우스트는 더 많은 것, 더 깊은 것을 원하는 인간의 전형이라 할 수 있지. 결국 괴테는 죄와 타락 속에서도 인간이 진정으로 선을 추구한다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하고자 한 거야. 이 작품은 독일 문학의 정점이자 인류의 보편적인 지식쾌락 구원의 주제를 담은 고전으로 평가되고 있어. 사람들은 참 다들 하나같지?